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. 오늘은 온라인 강의, 화상회의를 위한 줌 가입부터 활용까지 쉽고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적인 화상 솔루션 하면 스카이프, 또 웹엑스가 떠오르는데 요즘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화상 솔루션이 줌이라고 합니다. 줌 개발자가 여자친구와 장거리 연애하다가 이동하지 않고 사람 만나는 방법에 대해서 구상하다가 개발했다고 하는데요. 먼저 화면 보고 가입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영어로 줌 US를 검색해 보세요. 그러면 첫 번째 웹사이트 나오죠? 여기를 클릭해 보세요. 첫 번째는 호스트는 무조건 가입하셔야죠. 자, 가입하기 전에 먼저 요금제 및 가격 책정부터 한번 볼게요. 일반적으로 무료는 최대 100명까지 초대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점점점 누르면 나오죠. 근데 제한이 있죠. 여기 보시면 총 3명 이상 참가자가 참석한 회의를 40분 동안만 진행할 수 있는 거죠. 만약에 40분 이상 강의를 진행하실 경우는 프로나 비즈니스 구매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월 가격이고요. 자, 저희는 무료 버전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무료로 가입하세요를 누른 다음에 회원 가입하시면 되는데, 여러분들 지메일이나 페이스북 아이디 있으시죠? 요걸로 회원 가입하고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. 이것이 줌 관리자 페이지입니다. 이전에 화상회의했던 목록들이 쭉 보이네요. 이 웹브라우저에서도 진행할 수 있지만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면 더 좋습니다. 밑에 내리시면 다운로드 있죠? 회의 클라이언트 클릭해 볼게요. 그러면 회의 줌 클라이언트 있죠? 요거를 다운로드 하시고 설치하시면 되는데, 저는 크롬이기 때문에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되는데 익스플로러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장 위치를 정한 다음에 클릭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설치하면 시작 버튼 누르시면 줌 아이콘이 보이거든요. 클릭해 볼게요. 로그인 하시면 되겠죠. 구글로 로그인, 줌 애플리케이션을 열겠습니다. 자, 이것이 기본 화면입니다. 강의를 시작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. 새 회의와 예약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할 경우는 새 회의, 시간을 정해서 강의를 시작할 때는 예약 누르면 되겠죠. 새 회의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마이크 연결하라는 뜻인데요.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 상대방한테 선생님의 말이 들리겠죠? 그 다음에 비디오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디오 시작.
그럼 웹캠으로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죠. 우선은 비디오를 중지한 다음에 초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대는 보통 세 가지인데요. URL을 복사해서 선생님들이 운영하는 사이트나 카톡 단톡방에다 붙여넣기 하시는 거죠. 이 링크 주소는 여기도 있고요. 자물쇠 옆에 I자 있죠. 여기에 클릭해도 링크 주소를 볼 수 있습니다. URL 복사했어요. 그러면 저는 가족방에다가 붙여넣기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클릭해서 접속하시면 됩니다. 이때 상대방은 회원가입하지 않으셔도 되고 줌 앱만 설치되어 있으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은 초대를 누르시는 거죠. 여기에 이메일 있죠? 메일로 초대하는 거예요. 전 Gmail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자동으로 크롬에 Gmail이 연결됐네요. 초대하고 싶은 사람 이메일 주소를 다 쓰시는 거예요. 보내기 누르면 되겠죠? 그럼 이때 참가자들이 어떻게 접속하는지 볼까요? 메일을 터치해 볼까요? 갤럭시 노트로 입력할게요. 확인. 호스트인 선생님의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. 내 얼굴도 보려면 비디오를 터치해서 누르면 되겠죠. 스마트폰은 세로보다는 가로가 훨씬 더 좋습니다. 이렇게 초대를 수락하면 한 사람 한 사람씩 PC에 추가가 됩니다. 세 번째 초대하는 방법은 왼쪽 상단에 I자 버튼 있죠? 그러면 회의실마다 회의 아이디가 있습니다. 이것을 상대방한테 알려줘도 되는 거죠. 그럼 상대방은 줌 앱을 터치하고 회의 참가 누르면 그 아이디의 10자리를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. 참가 오디오 입력할지를 정하는데요. 이 오디오를 입력하면 같은 방에 마이크가 있어서 하울링이 나서 저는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비디오 시작 누르시면 되겠죠. 이게 초대에 다 수락하면 한 화면에 여러 사람들이 볼 수 있습니다. PC는 25명까지 한 화면에 볼 수 있기 때문에 호스트인 선생님 같은 경우는 PC로 초대하시는 게 훨씬 관리하기가 수월하실 거예요. 제가 초대하는 거 배웠으니까 이번에는 화면 구성을 한번 배워볼게요. 발표 제보기 누르면 발표하는 사람만 보이고요. 나머지 사람들은 여기에 나열되고 갤러리 보기 누르면 전체 학생들을 볼 수 있습니다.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오른쪽 상단에 파란 점들이 보이시죠? 마우스를 여기다 클릭하시면 어떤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름을 영어로 한 경우가 있어서 헷갈리시면 여기서 이름 바꾸실 수도 있으시고요.
나는 너무 복잡하니까 한 화면만 고정하겠다 그러면 여기 비디오 고정 하시면 이 사람이 고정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고정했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도 이 화면이 보이는 건 아니에요. 발표자를 아예 선생님께서 정하시는 거죠. 추천 비디오 누르면 모든 화면이 다 이 대표, 이 영상이 큰 화면을 보여줍니다. 강의하다가 너무 장난치는 친구를 강퇴할 수도 있습니다. 점점점 누른 다음에 제거 누르시면 여기 보세요. 아이패드 학생을 삭제하시겠습니까? 제외하면 아이패드님은 회의에 다시 참가할 수 없습니다. 나오죠? 추천 취소, 비디오 고정. 자, 이번에는 메뉴바를 한번 살펴볼게요. 왼쪽 하단에 보시면 음소거 있죠? 클릭하면 선생님 목소리가 들리지 않겠죠? 이거는 켜 있어야 되고요. 옆에 화살표 누르면 내가 연결되어 있는 마이크 브랜드를 볼 수 있습니다. 또 비디오 중지 누르면 선생님 얼굴이 안 보이겠죠? 그러면 기본적으로 세트해놨던 프로필 사진이 보여집니다. 다시 누르면 활성화되는데 이 옆에도 보시면 연결되어 있는 웹캠 brand name을 볼 수 있죠? 여기서 가상 배경 선택을 눌러볼게요. 지금 뒷배경이 좀 복잡하다. 그래서 뒷배경을 다른 이미지로 바꾸겠다. 그러시면 가상 배경을 선택하시면 되는데, 가상 배경하면 초록색이거나 파란색 크로마키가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. 그렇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냥 이렇게 단색이어도 가상 배경만 선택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. 클릭, 클릭하면 뒷배경이 이렇게 변하는 거죠. 예, 동영상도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. 꼭 여기 있는 이미지뿐만이 아니라 플러스 눌러서 비디오 추가 아니면 이미지 추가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가상 배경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가상 배경을 선택하지 않을 경우는 None 하시면 되겠죠? 꺼볼게요. 초대는 배웠고요. 참가자 관리를 클릭해 볼게요. 그러면 우리 학생들 참가자를 쭉 볼 수 있는 거죠. 여기서 모두 음소거 딱 누르면 참가자 전체가 소리가 안 납니다. 모두 음소거 해제 누르면 모든 사람들이 소리가 나겠죠. 더보기 옆에 화살표 누르시면 입장 시 참가자 음소거를 클릭하면 학생들은 입장하자마자 음소거가 됩니다. 학생들 같은 경우는 조용한 환경에서 들어오신 친구도 있겠지만 카페라든지 외부에서 참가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그러면 외부 소음들이 다 들어가서 수업에 지장이 있겠죠? 또 채팅 버튼 누르시면 전체 카톡처럼 채팅할 수 있습니다. 숙제, 회화 이렇게요. 모두한테 갔지만 내가 1대1 비밀 채팅도 할 수 있습니다. 모두 클릭한 다음에 여기에 아이패드 학생과 비공개로 문자를 주고받을 수 있는 거죠. 사랑해. 이렇게. 자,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여기에 기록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강의 화면을 녹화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눌러볼게요. 지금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. 강의 끝난 다음에 회의 종료를 누르면 자동으로 converting 되면서 음성과 비디오 파일이 따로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반응, 박수 누르거나 이런 효과를 상대방한테 줄 수 있죠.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화면 공유입니다. 얼굴뿐만이 아니라 파워포인트, PDF 아니면 한글, 선생님께서 사용하시는 강의안들 있잖아요. 그것을 보여줄 때 화면 공유를 사용하는데요. 화면 공유를 클릭하면 현재 PC에 열려져 있는 창들이 다 보이는데요. 파워포인트를 한번 열어볼게요. 슬라이드 쇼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화면 공유를 하면요. 슬라이드 쇼 화면이 보이죠? 이거를 선택하고 공유하면 모든 친구들이 다 이 화면이 보이는 거죠. 스마트폰은 이렇게 보여주고요. 또 아이패드는 이렇게 보여줍니다. 그래서 클릭하시면서 강의하시면 되겠죠? 시간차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까요? 엔터 눌러볼게요. 한 1초 정도 되네요. 자, 여기 바뀌면 이렇게 다시 한번요. 엔터 치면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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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한 1초 정도 delay가 됩니다. 다 했다면 공유 중지 누르시면 되겠죠? 또 화면 공유에서 화이트보드는요, 여러 사람이 같이 한 도화지에 낙서를 하는 겁니다. 화이트보드 공유 눌러볼게요. 그러면 그리기에서 그리시면 돼요. 1 더하기 1은 2 이렇게요. 타블렛 PC가 있으면 좀 더 자연스럽겠죠? 근데 선생님뿐 아니라 학생도 여기에 필기할 수 있습니다. 학생이 필기하려면 터치한 다음에 펜이 있죠? 선생님, 안녕하세요. 이렇게요. 동시에 여러 사람이 같이 한 도화지를 쓸 수 있는 거죠. 선생님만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요? 여기에 마우스를 위에다 갖다 대시면 메뉴가 나오죠? 더보기 클릭해서 참가자 주석 사용 안함 누르시면 참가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선생님만 낙서할 수 있어요. 자, 참가자가 주석을 달도록 허용하고요. 그리고 누가 낙서했는지 모르잖아요. 그럴 때 더보기 눌러서 주석 표시기 이름 표시를 딱 누르면요, 누가 입력했는지 볼 수 있어요.
자, 아이패드 학생이 나왔죠. 그 다음에 갤럭시 노트 학생이 이렇게 표기했습니다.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겠죠? 지금 이 화면을 나중에 자료 화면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. JPG로. 그 다음에 전체를 지우려면 지우기에서 모든 드로잉 지우기 누르면 전체가 지워지고요. 내 드로잉만 지우기 하면 이렇게 지워지죠. 그리고 지우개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또 따로 지울 수도 있습니다. 지우개에서 모든 드로잉 지우기, 그 다음에 공유 중지 누르면 되겠습니다. 이제 강의를 종료하기 위해서 오른쪽 하단에 회의 종료를 클릭해 볼게요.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 누르면 전체가 다 종료되고요. 회의 나가게 하면 선생님만 나갈 수 있습니다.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 클릭해 볼게요. 그러면 자동으로 converting 되면서 지금 강의했던 영상, 또 오디오 파일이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. 오른쪽 상단에 톱니바퀴 있죠? 톱니바퀴 클릭하면 여기서 여러 가지 옵션들을 정할 수 있는데요. 프로필 클릭하면 기본 사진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내 영상이 안 나오게 할 때는 이 화면이 나올 수 있는 거죠. 한번 꺼볼게요. 그럼 저장된 그 파일이 어디냐면 윈도우 탐색기에서 내 문서에 있습니다. 줌 폴더에 보면 날짜별로 폴더가 자동 정리되어 있죠? 4월 2일 따닥 누르면 여기 음성만 눌러볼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영상만 눌러볼게요. 아까 그림 그렸던 화이트보드 이렇게 이미지까지 저장된 걸 볼 수 있죠? 또 줌 관리자 페이지에서는 어떤 학생들이 언제 들어왔고 몇 시에 나갔는지 그 시간까지도 알 수 있는데 그거는 유료 계정에서만 지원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무료 계정이어서 그 기능은 없고요. 스마트폰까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지연돼서 스마트폰 사용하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이 필요하신 선생님들께 카톡으로 공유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